네, 오늘은 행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행렬은 어, 오랫동안 교육과정에서 빠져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새로 개편되면서 교육과정이 다시 들어왔고 조금 많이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은 다 빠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행렬에서는 어, 간단한 것만 거의 있고 곱셈만 조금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고 다른 거는 별로 어려운 부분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 어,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자, 우선 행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때 행렬은 요 글씨 자체가 요걸 뜻하거든요. 행렬은 요 앞에 있는 요게 행이고 요 뒤에가 열, 열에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행과 열을 이야기합니다. 예. 그걸 그대로 그냥 이름을 붙였고요. 행렬은 여러 개의 수, 여러 개의 수 또는 문자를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여 괄호로 묶어서 나타낸 것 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만약에 뭐 남자 여자 어떤 그룹에서 선택 과목을 이제 하는데 어, 중국어, 일본어 이렇게 선택 과목을 할 때 뭐 중국어는 남자가 두 명 선택하고 일본어는 세 명 선택했다. 그리고 중국어를 여자는 네 명 선택하고 일본어는 한 명도 선택 안 했다. 뭐 이렇게 표로 작성할 수 있잖아요. 어, 요때 요 숫자만 뽑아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다른 것들과 구분되게 이렇게 괄호로 이렇게 묶어서 나타낸 것을 행렬이라고 해요. 그냥 우리가 이렇게 표로 작성했던 것을 이렇게 숫자만 옮겨서 어, 따로 떼어놨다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해서 괄호로 묶어 나타낸 거고요. 그러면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다 뭐 행렬이 되겠죠. 그쵸? 이때 요 하나하나를 다 이 행렬의 성분이라고 해요. 이게 꼭 숫자뿐만 아니라 문자가 이렇게 있어도 됩니다. 그쵸? 그래서 성분이라는 것은 행렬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수 또는 문자를 이야기해요. 어, 우리 집합은 각각 그걸 구성하고 있는 것을 원소라고 했었죠. 행렬은 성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행렬은 보통 이름을 붙일 때 집합이랑 비슷해요. 이름을 붙일 때 알파벳 대문자를 이름으로 붙이고요. 성분은 알파벳 소문자를 보통 붙여요. 네, 원소랑 어, 집합에서 어, 원소랑 어, 집합 이름 붙이는 거랑 비슷하죠. 자, 그러면 이 행렬에서 행과 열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행은요, 가로줄, 가로줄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여기를, 요 가로줄을 제일 행이라고 하고요. 요 두 번째 가로줄은 제이 행이라고 해요. 행은 가로줄을 나타냅니다. 차례대로 이 밑에도 있으면 제삼 행 이렇게 나타내고요. 그 다음 열. 열은 그래서 원래는 행열인데 이게 발음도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행렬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열은 그러면 세로줄을 의미하겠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여기를 제일 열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제이 열, 여기는 제삼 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성분에 요거 이름을 붙일 때, 성분의 이름을 붙일 때 요, 요 성분은 제일 행 일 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항상 요 순서대로 행열, 요 순서대로 이야기를 해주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요 행렬 자체는 몇 행이에요? 이 행 삼 열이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삼 행렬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즉 m 곱하기 n 행렬이라는 것은 m은 행을 나타내고 n은 열의 개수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m개의 행과 n개의 열로 이루어진 행렬을 m 곱하기 n 행렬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삼 행렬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특히 어, 이런 거, 음, 얘네는 삼 행, 삼 열, 삼 곱하기 삼 행렬이죠. 이렇게 어, 행 개수랑 열 개수가 같은 행렬을 요 모양이 딱 정사각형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정사각 행렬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어, 여기도 M행, 여기도 M행이겠죠. 네, 그래서 M개 행이랑 M개 열로 이루어진 행렬, 즉 얘네 얘네 숫자가 같은 것을 m 곱하기 m 행렬이라고도 하고, 또는 n차, 아이고, m차 정사각 행렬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요 행렬은요, 이 곱하기 이 행렬이니까 이 차 정사각 행렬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혼자도 있을 수 있겠죠. 요거는 일 차 정사각 행렬입니다. 혼자 있는 거는 근데 잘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어, m 곱하기 n 행렬에 대해서 배웠고, 이제 행렬의 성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각각을 다 행렬의 성분이라고 하는데 이 성분을 이름을 붙일 수가 있어요. 만약에 행렬 A의 제, 음, I 행과 제 J 열이 만나는 위치에 있는 성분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행렬 그대로 I, 아이고, I, J 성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기호로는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보통 소문자 A를 써서 A, I, J 행렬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얘네도 기호로 한번 나타내 보면요. 여기는 제일 행 일 열이니까 에이 십일, 얘는 일 행 이 열 에이 십이, 얘는 에이 십삼, 얘는 에이 이십일, 이 행 이 열 에이 이십이, 이 행 삼 열 에이 이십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I, J 행렬 요 순서대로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서로 같은 행렬이라는 거는 둘 다 모양도 같고 대응되는 성분도 같은 것을 서로 같은 행렬이라고 합니다. 모양도 같고 대응되는 성분도 같은 행렬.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행렬이 이렇게 있고요. B라는 행렬이 아이고 이렇게 있는데 서로 A라는 행렬과 B라는 행렬이 같다라는 것은 얘네는 얘네랑 이렇게 같고 요거는 요거랑 같고 이렇게 각각 대응되는 성분이 다 같다라는 소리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 행렬끼리도 덧셈, 뺄셈, 실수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얘네는 그냥 우리가 원래 알던 실수의 연산, 실수의 연산과 같아요. 모든 게요. 음, 그래서 행렬의 덧셈과 뺄셈은 어, 근데 꼭 어떨 때만 가능하냐면 무조건 모양이 같은 행렬끼리 합과 차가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요런 행렬이랑 얘네 둘은 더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얘는 이행 일열, 예, 이 곱하기 일 행렬이고요. 얘는 이행 이열. 서로 다르죠. 그럼 얘네는 어, 둘이 더해질 수가 없어요. 모양이 같은 행렬끼리 합차가 가, 어, 가능하고요. 합차는 같은 위치 성분끼리 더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A라는 행렬이 일, 이, 삼, 사고요. B라는 행렬은 영, 오, 이, 일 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A 행렬과 B 행렬을 덧셈을 한번 해보면요. 같은 성분끼리 더하면 돼요. 칠, 오, 오 이렇게요. 그래서 모양이 같은 것끼리만 합차가 가능하겠죠. 뺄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거 빼면 일, 이에서 오 빼면 마이너스 삼, 일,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행렬의 덧셈에 대한 성질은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똑같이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예, 덧셈에 대한 거예요. 뺄셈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A 빼기 B랑 B 빼기 A랑 다르죠? 그죠? 요거는 다르고 덧셈에 대해서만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합니다. 교환 법칙은 행렬 A 더하기 B랑 B 더하기 A랑 순서를 교환해도 똑같다라는 거고요. 결합 법칙은 이렇게 결합해서 더하든 저렇게 결합해서 더하든 같다라는 거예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할 건데 이렇게 먼저 결합해서 더하고 나중에 C를 더하나 비씨 먼저 결합해서 더하고 나중에 A를 더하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영행렬. 영행렬은 성분이 모두 영인 행렬을 이야기해요. 기호로 영으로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 영행렬은 더했을 때 변화가 없겠죠. 우리 오 더하기 영은 오, 변화가 없잖아요. 덧셈하거나 뺄셈 했을 때 변화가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행렬의 실수배도 마찬가지겠죠. 행렬의 실수배는 만약 A라는 행렬이 이렇게 있고 K가 실수라고 했을 때, K가 실수라고 했을 때 행렬 A 곱하기 실수 요걸 곱하면 모든 성분에 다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네, 대표 일 번 보겠습니다. 행렬 A의 성분 에이아이제이가 다음과 같을 때 행렬 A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우선 우리가 행렬을 구할 때 처음에는 이 행렬의 틀, 모양을 먼저 잡아줘야 돼요. 모양을 잡고 그 다음 성분을 구해주면 됩니다. 지금 I가 행, J가 열이죠. 삼 행 이 열. 성분이 삼 행 이 열이니까 행렬은 삼 곱하기 이 행렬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A라는 게 요렇게 길다랗게 되겠죠. 행이 세 개고 열이 두 개. 여기 위에서부터 일 행, 이 행, 삼 행이고요. 여기 맨 왼쪽부터 일 열, 이 열입니다. 이거 주의를 해주고요. 자, 그러면 순서대로 구해주면 되겠죠. 여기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I가 일이고 J가 일이니까 넣으면 이, I가 일이고 J가 이니까 넣으면 일, I가 이고 J가 일이니까 육 빼기 일, 오, 얘는 사, 삼, 삼은 구 빼기 일, 팔, 얘는 칠 해서 요거 그대로, 요 그대로 A라는 행렬을 구할 수가 있어요. 옆에 요거는 뭐 지워도 되고 가만히 냅둬도 됩니다. 여튼 답은 이거예요. 그쵸? 네, 이 번 볼게요. 요건 일 번, 이 번. 얘는 행렬 보면 삼 곱하기 삼 행렬이네요. 자, 그러면 A라는 행렬이 이렇게 정사각 모양이에요. 삼 차 정사각 행렬이죠. 자, 이때 요거를 좀 보면요. 자, 보세요. 쌤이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서 이 대각선끼리는 무조건 행렬이 같죠. 그럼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 두 개가 나뉘어요. 요걸 잘 보세요. 지금 보면 I가 J보다 작거나 같을 때, 즉 J가 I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 말은 뭘까요? 이 뒤에 있는 게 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요 선을 기준으로 같으면 요것도 포함이고요. 요 위쪽이, 요 위쪽이겠죠. 요게 요거겠죠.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 여기 부분이고요. 예, 색칠을 굳이 안 해도 되겠다. 예, 그리고 요거는 i가 j보다 큰 부분은 여기입니다. 그죠? 음, 요거를 생각을 해서 이제 해주면 되겠네요. 요거를 조금 당겨서 이걸 하나하나 한번 구해볼게요. 음. 자, 그러면 얘네는 요 핑크색은 요 밑에다가 넣으면 되죠. j 빼기 일. 네, j는 요 뒤쪽이죠. 그러면 영이 되고요. 얘도 여기는 그러면 다 뭐가 될까요? j 이 빼기 일, 일, j 삼 빼기 일, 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얘도 이 빼기 일, 삼 빼기 일, 이. 여기도 삼 빼기 일, 이 해서 요 핑크색 부분을 다 했습니다. 그죠? 네, 다 했고요. 그 다음 요 파란색, 요 파란색 부분을 볼게요. 얘는 i 플러스 일이래요. 여기 앞에 있는 거 플러스 일. 그럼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 삼 플러스 일이니까 사, 삼 플러스 일이니까 사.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죠? 여기 조금 어, 어려운 건 없지만 좀 꼼꼼해야 됩니다. 그 다음 대표 이 번 볼게요. 다음 두 행렬, 다음 두 행렬 A, B에 대하여 A랑 B랑 같을 때 A, B, C, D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행렬 두 개가 같다라는 거는 성분, 같은 위치에 있는 성분끼리 같다라는 거죠. 네, 우선 어, 식을 한번 다 써보면 A 더하기 B는 이, 또 A, B에 대한 식이 여기 있죠. 삼 에이는 B 더하기 이니까 한 이, 이항을 해주면 삼 에이 빼기 B는 이. 요거 연립하면 되겠네요. 그쵸? 사 에이는 사, A는 일, A가 일이므로 B도 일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 C랑 이디랑 같고요. 육이랑 C 더하기 D랑 같네요. 네, C랑 이디랑 같고요. C 더하기 D는 육이다. 자, 그럼 C 대신에 이디를 넣으면 삼 디는 육, D는 이, D가 이므로 C는 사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답은 A는 일, B는 일, C는 사, D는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일 번 답이고요. 자, 그럼 이 번 한번 볼게요. 두 행렬, 얘네도 A, B가 서로 같을 때 A, B, C 값을 구하세요. 자, 우선 문자 하나로만 이루어진 식 C 더하기 삼은 오, C 바로 구할 수 있고요. 얘도 문자 하나로만 있죠. 요거 두 개로 바로 구해볼게요. A제곱 더하기 A는 이다. 그러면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이는 영. 인수분해 하면요.
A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C 더하기 삼은 오이므로 C는 이 바로 나왔고요. B는 또 삼 씨라고 나왔으니까 B는 육 나왔죠. 네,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같다. 자, 그럼 B는 이 둘 중에 뭘까요? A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플러스 이, 육 맞고요. 그럼 얘겠죠. 일 나오면 영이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그죠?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이, B는 육, C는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볼게요. 두 행렬에 대하여 이것을 계산하시오. 항상 요거는 계산을 할 때 다항식의 연산이랑 비슷하게 먼저 연산을 한 다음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이 식을 먼저 간단히 해줘야 됩니다. 간단히 하면 육 에이 더하기 이 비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삼 비니까 삼 에이 플러스 오 비가 되겠네요. 네, A에다가 삼 곱하면 육, 마이너스 삼, 구, 삼. B에다가 오 곱하면요. 마이너스 오, 이십, 영, 마이너스 십. 이죠? 둘이 더하면 같은 성분끼리 더하죠. 십칠, 구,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두 행렬에 대하여 이것을 만족시키는 행렬 X를 구하시오. 네, 그럼 X는 이라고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우선 다 풀면 네, X는 이라고 하기 위해서 한쪽으로 옮기면 얘는 이쪽으로 옮기고 요거는 이쪽으로 옮겨 볼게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됩니다. 그럼 X를 구하기 위해서 요거를 구해줘야겠네요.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 이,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삼. B에다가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영, 사, 육. 둘이 더하면요. 영, 마이너스 일, 오, 삼. 네, X라는 행렬이 나왔네요. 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에이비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죠. 두 행렬이 같다라는 것은 어, 성분끼리 비교해주면 되겠네요. 네, 요거를 연산을 해볼게요. 연산하면 삼 에이 플러스 육. 그냥 바로 해요, 쌤은. 삼 에이 플러스 육 이렇게 바로. 그 다음 삼 마이너스 이 에이, 십이 마이너스 이 비, 삼 비 마이너스 십. 네, 쌤 그냥 바로 했어요. 그냥 바로 안 하고 풀어서 차근차근 해도 됩니다. 이게 삼, 오, 사, 이를 만족시킨대요. 네, 문자가 하나 있는 식 아무거나 먼저 보면 요거 요거 보이죠? 음, 그래서 삼 비가 요거 넘어가면 십이랑 같다. 비는 사 나오고요. 요것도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 a는 마이너스 일. 자, 그러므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 번. 이 번은 에이비라는 행렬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행렬을 엑스에이 더하기 와이비 꼴로 나타낼 때 실수 엑스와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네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네, 그럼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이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엑스에이 더하기 와이비로 표현할 수 있대요. 그럼 엑스에이 구하면 x, 이엑스, 이엑스, x. 와이비는요? 마이너스 y, 삼 와이, 삼 와이, 마이너스 y. 요거 둘이 더하면 얘랑 같다라는 소리죠. 그럼 얘네랑 얘네랑 서로 성분끼리 비교하면 되는데 어, 둘둘씩 똑같으니까 쓸 수 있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삼이다. 요거랑 또 이엑스 더하기 와이는 일이다. 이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요거 두 개 연립해주면 되겠죠. 요 위에 식에 삼 곱해서 둘이 더해볼게요. 오엑스는 십, 그러므로 x는 이, x가 이이므로 y는 마이너스 일, 그러므로 x 더하기 y는 일, 이렇게 되겠네요.